안녕하세요. 빵하더 장군의 인천 맛집 상륙작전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갈비라는 단어를 참 맛있는 단어로 생각하는 듯합니다.
왠지 소고기를 먹으러 가자고 할 때도 소갈비를 먹으러 가자고 하고 숯불 닭갈비는 사실상 닭다리살로 정육을 하는데도 갈비라는 이름이 들어가죠. 돼지갈비 역시 갈비에 붙어있는 살도 있지만 목살 부위가 많이 나오는데 갈비라는 단어가 왠지 고급스럽고 맛있다는 인식이 우리들 뇌리에 박혀있어서 예전부터 뭔가 고기를 구우러 외식을 한다고 하면 갈비를 먹는다고 생각을 하지 않나 싶은데요. 반팔에서 패딩을 꺼내 입을 날씨가 된 지난 주말 부모님을 모시고 가족들과 함께 채워도 채워도 이 퍼센트 부족한 고기당을 충전하러 남동구의 가성비 넘치는 식당을 다녀왔습니다. 간석동에 위치한 우미가든입니다. 우미가든은 인천에서 가장 유명한 맛집 중 하나인 부암갈비에서 그리 멀지 않은 거리에 있으며 주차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식당 방문 시 주차 가능 여부도 고민거리 중 하나인데 이 정도면 떼땡큐입니다. 들어가기 전 입구부터 충격적인 문구가 반겨줍니다. 세상에나 만상에나 매주 월요일은 휴무가 아니고 돼지갈비 한 근, 즉 육백 그램이 육천 원이라는 충격적인 가격입니다. 아무리 포장이라고 한들 일 인분으로 계산하면 일 인분 이천 원의 가격입니다. 등심 소불고기는 일 인분 환산 시 삼천삼백삼십삼 점 삼삼삼 원, 죄송합니다. 여튼 집에다가 반찬이나 안주용으로 사다가 쟁여놓고 먹어도 좋을 듯 하네요. 실내는 깔끔한 편이며 이십여 개 테이블 정도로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메뉴판은 누구나 확인하기 좋게 큼지막한 간판이 세 개나 벽에 붙어 있습니다. 가격을 계산해보니 돼지갈비 일 킬로그램에 이만 육천 원, 삼겹살은 한 근 육백 그램에 이만 사천 원입니다. 돼지갈비 가격은 지난번 업로드한 흥수갈비와 이천 원, 홍릉갈비촌과는 천 원 차이로 눈물나게 저렴한 편입니다. 돼지갈비는 넉넉 잡고 이백오십 그램에 육천오백 원의 가격이면 이십이 년 전 수능 끝나고 제크를 오백 원에 먹던 시절에 압구정 고깃집에서 알바할 때 가격입니다. 그 당시 돼지갈비 이 인분 주문이 들어오면 주방에 가서 대가리 대가리 하던 풋풋했던 옛 추억이 떠오르네요. 삼겹살 또한 요즘은 백팔십 그램에 일 인분씩 하지만 이백 그램을 일 인분으로 잡아도 팔천 원으로 가성비 넘치는 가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삼겹살과 갈비 보느라 소를 놓치신 분들, 소 라갈비도 일 인분 만 이천팔백 원이네요. 오늘도 혜자누님께 인사 한번 드리고 갑니다. 국룰상 양념이 없는 삼겹살을 먼저 먹고 돼지갈비를 먹어야 했으나 국룰 따위를 아실 리 없으신 우리 따님을 기다리게 할 순 없기에 전통 돼지갈비 일 킬로그램 이만 육천 원을 먼저 주문하였습니다. 빠르게 반찬을 세팅해 주시는데 셰프들이 끼시는 라텍스 장갑을 끼시고 서빙을 해주셔서 그런지 왠지 청결에 대한 신뢰도가 상승하는 느낌이군요. 돼지갈비 일 킬로그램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이 한 상이 이만 육천 원인데 반찬 구성도 깔끔하고 상당히 만족스러운 느낌입니다. 양념색이 과하지도 덜하지도 않은 적당한 양념색에 갈비는 보이지 않지만 큼지막한 고기로 양념한 전통 돼지갈비입니다. 뼈가 붙어있는 갈비는 아니지만 뼈 무게가 아깝다고 생각하시는 분들께는 고기만으로 일 킬로그램가 제공되니 희소식일 수도 있습니다. 돼지갈비집은 양념이 맛있으면 진짜 갈비던 목전지던 현아이던 개인적으로는 큰 관계가 없다는 생각입니다. 게다가 일 킬로그램에 이만 육천 원의 가격임을 생각해야죠. 콩나물 무침, 배추김치, 청포묵, 잡채, 사라다, 나박김치에 된장찌개까지 나오는데 잡채가 들어가서 그런지 조금 과장하면 한정식집 수준의 반찬 구성이네요. 돼지갈비에 목전지살을 포함할 수 있는가에 대한 논란이 명륜 진땡으로 있었는데 현행 법령상 진성갈비와 목전지로 구성된 제품은 갈비라고 표시할 수 있기에 크게 문제될 부분은 없다고 합니다.
돼지갈비는 죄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돼지갈비는 살이 안 찝니다. 돼지갈비를 처묵처묵한 저만 디립다 살찌겠죠. 양념된 고기는 타지 않게 자주 뒤집어줘야 합니다. 역시나 양념된 고기는 죄가 없습니다. 자주 안 뒤집고 맛있게 익길 바라는 제 손가락이 죄라면 죄죠. 두꺼운 편이 아니라서 그런지 금방 익네요. 양념고기는 자른 후에도 자주자주 뒤집어서 숯향도 입혀주고 육즙도 가둬줘야 어디서 고놈 참 고기 한번 기깔나게 굽는구나 하는 칭찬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나마 돼지갈비는 간장 양념이라 고추장 양념에 비해 덜 타는 편이긴 한데 숯불 닭갈비의 경우는 고추장 양념이라 난이도가 한층 업그레이드 되긴 하죠. 고기를 다 자른 후엔 고기들끼리 클럽에 놀러온 마냥 부비부비를 해줘야 지들끼리 육즙과 양념이 서로 부딪혀서 빠져나가지가 않아 맛있는 고기가 됩니다. 사소한 일에도 최선을 다하는 아름다운 가장의 모습이 아닐까 싶네요. 잘 익은 한 점을 기본 양파소스에 찍어서 한입 하려는데 제 안티 일 호 큰따님께서 포크로 방해를 하십니다. 팬도 없는데 안티부터 생기니 서럽네요. 빨리 수익이 나서 뭐라도 사줘야 방해를 하지 않을 텐데요. 국룰도 모르시는 따님께 어여 자본주의의 참맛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연해 보이는 양념에 고기가 얇아서 싱겁진 않을까 했는데 괜한 걱정이었습니다. 이런 걸 기우라고도 하죠. 평균의 돼지갈비집보다 아주 약간 간이 있는 편이었는데 뭐 맛있습니다. 화면으로 보니 스팸 구이 같기도 하고 짭조름해서 밥도둑인 점은 비슷합니다. 고깃집에서 빠지면 당연히 섭섭할 쌈채소로 한 쌈 두 쌈 하다 보니 뭔가 허전했는데 뭐가 허전한가 했더니 고추가 없었네요. 요새 상추값이니 깻잎값이니 워낙 오른 게 많아서 고기를 채소에 싸먹는다는 소리도 있는데 또 한국 사람은 왠지 고기에 쌈채소가 없으면 허전하지 않습니까? 배달의 민족인 동시에 쌈 싸먹는 민족이라 그런지 쌈 싸먹으면 더 맛있는 걸.
어찌합니까? 어떻게 할까요?
죄송합니다. 남은 고기들도 지글지글 바사삭 굽는 소리가 군침을 돌게 하는데 영상에선 잘 들리지 않네요. 줄어드는 고기의 양을 보면서 다급하게 삼겹살 한 근 이만 사천 원을 주문했습니다. 지방과 살코기가 잘 섞인 두 덩이와 중간짜리 한 덩이, 그리고 전문용어로 미추리로 불리는 두 덩이가 나왔는데요. 미추리 부위가 꽤 있어서 살짝 아쉬운 느낌은 있으나 가격을 생각한다면 그리 나쁘지는 않은 구성으로 보입니다. 요샌 프리미엄 삼겹살이다 해서 두꺼운 삼겹살 한 줄이 일 인분 가격을 받는데 두께는 얇지만 육백 그램에 다섯 줄이 나오니 왠지 양이 많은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 불판이 바뀌고 예열을 한 후 올려주니 침샘을 자극하는 소리가 들리네요. 전을 부치는 소리와 삼겹살 굽는 소리는 비 오는 소리와도 비슷한 느낌이 나서 비가 오는 날은 왠지 쇠주와 삼겹살 한 잔 찌끄러야 할 듯한 기분이 들지요. 물론 맑은 날이나 눈이 오는 날에도 삼겹살은 늘 생각나는 존재이긴 합니다. 양념고기를 먹다가 생고기를 먹으면 맛이 없다 뭐하다 하는데 그건 마른 자들의 비겁한 변명일 뿐입니다. 제 경험으로는 어떻게 먹더라도 맛있을 건 다 맛있다입니다. 코팅팬으로 고기를 잘 구우면 마이야르 반응이 잘 일어나는데 불판 틈 사이로 스팀 샤워를 하면서 숯향도 입혀지니 맛과 풍미가 좋아집니다. 마이야르를 할 때마다 가 생각나는 건 제 나이가 아닙니다. 구독과 좋아요 하지 않은 상태에선 고기 자체에 밑간이 되어 있는지는 몰라도 어느 정도 간이 되어 있는 느낌으로 소금을 살짝 찍으니 간이 조금 센 느낌이어서 이후엔 살짝만 찍어 먹으니 소금이 감칠맛을 쫙 끌어올려주는 게 맛있게 즐길 수가 있었네요. 삼겹살도 쌈 빠지면 돼지갈비만 쌈 싸줬다고 우리 삼귀엽살이가 삐지죠. 보통 쌈장은 나눠 먹기에 젓가락으로 덜어 먹거나 메밀고추에 찍어 먹는데 막판에 쌈장이 좀 남았길래 삼겹살을 바로 찍어 먹었더니
숨겨왔던 나의 수줍은 마음.
사실 나 쌈장 좋아했네. 입가심으로 비냉과 물냉을 시켜보았습니다.
입가심이고 나눠 먹기는 했지만 사실 한 끼 식사 수준이죠. 시원한 물냉면과 침샘을 자극하는 비빔냉면 비주얼을 보여줍니다. 물냉면 소스는 뭔가 자극이 이 퍼센트 부족해 보였는데 좀 더 진한 조미료 맛을 찾고 있었던 걸까요? 아니면 면에서 고구마 전분 맛이 많이 나서 육수 맛이 다르게 느껴진 건지 후식으론 괜찮았으나 단독 주연을 맡기엔 다소 버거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비냉은 남은 삼겹살과 같이 먹으며 마무리하기 괜찮은 맛이었습니다. 딸려 나오는 냉면 육수를 따로 먹었더니 또 맛있더라고요. 깔끔한 식당에서 가성비 넘치는 가격으로 외식하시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다음에는 일 인분 만 이천팔백 원인 라갈비를 먹으러 한번 방문해봐야겠습니다.
오늘도 위장에 기름칠할 수 있어서 행복한 하루입니다. 다음에는 구독과 좋아요 한 상태에서 만나요. 제발.